꿈을 꾸는 나를 비추죠.
학교 빡세?
학교가 빡세다 하면서 예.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. 아우!
Shake it shake it. 아우!
꾸러기 컨셉이었죠. 그러니까 좀 어려 보이라고 해서 머리를 잘랐는데 울면서 막 잘랐거든요.
본인이 지금까지도 제일 후회하는 게 락규 때 단발머리 앞머리를 잘랐던 거.
사실 락규는 사실 저랑 막 그렇게 완전 탁 어울렸던 노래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요.
아, 이런 걸 잘 못해요.
분명히 되게 자존감이 높은 친구인데 이렇게 귀여운 거 할 때만 이렇게 작아져요. 이렇게 눈곱만하게.
근데 옛날에 했던 무대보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지금이 더 어울려요. <laughs> 예전에 하면서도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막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이걸 많이 해놔야겠다. <laughs> 하고 싶어요. 막 그런 컨셉들을. 그래서 막 되게 열심히 해요.
규리수라는 영상이 인터넷에 있어요. 말도 안 되는 어떤 생뚱맞은 부분에서 애드립을 막 치신 거예요. 그게 같이 부를 부분이 아니었거든요. 약간 그런 흥분하면 좀 이렇게 훅 이렇게 뭐가 올라오나 봐요. 흥이. <laughs>
솔직히 가수라기엔 가창력 좀 문제 있지 않나? 오이지 하나요가 아직도 귀에 생생함. 라디오에서 박정현 선배님 노래를 한번 불렀었어요. 그쵸, 사실 많이 힘들었죠, 가창력이. <laughs> 이건 진짜 제가 봐도 진짜 못했어요. 못했는데 저는 그래서 반성을 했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아직까지도 레슨을 받고 있고 저한테 필요한 거, 제가 부족한 거. 편견을 갖고 봐주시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